감사합니다. 갱신 열심히 해볼게요. <clears throat>
얘만 지워줘요. 여기는 호드가 진짜 부러워. 그냥 쇽 지우던데.
비격스.
블러드 엘프.
이거 봐봐. 여기 생슈하잖아. 막 다 이렇게 일일이 일일이 그냥.
아,
다음 짤 조드.
음.
두 개 안 잘렸는데 지금 바빠서 못 잘랐다.
차단해야죠.
그래?
하나 사거리가 안 돼서 하나밖에 못했어. 가다가 사거리가 모자라서.
충격파.
어우, 씨, 뭔 일이야. 화살.
아, 나 뭐 없는데.
차단, 차단해야죠. 충격파.
짤. 나 조금만 뒤로 시켜. 3초만. 3, 2, 1. 됐다.
해제.
괜찮아요. 나쁘지 않아요.
충격파.
이 정도면 뭐. 아직 괜찮지.
아직이 아니라 뭐 딱히 뭐 없는 거 아니야?
1분, 1분 전?
근데 사실 뭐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한 명 죽는 건 어쩔 수가 없어. 파열이라서
충격파.
이게 다음에 한 번 더 오면은 다음에는 그 그숨이나 얼방 이런 거를 파열을 겹칠 때 걸렸을 때 쓰는 걸로 좀 남겨놔요.
파열도 파열인데 저거 유혈,
그게 좀 위험하다. 해골 X.
그러니까 파열딜은 별로 안 들어왔어.
파열은 1중 2중이었어.
파열이 아니라 저거 화살하고 유혈이었어.
유혈
키리안 물약으로는 파열 제거 못합니다.
차단, 차단해야죠.
도적 자객.
해제.
해골짤 보세요. 술사. 내가 X 볼게.
차단, 차단해야죠.
법사 자객.
와, 방금 영혼을 안 썼으면 죽었겠다. 내 타깃이길래 썼는데.
우르솔 깔아주고. 이거 법사 이따가 리필 할 거예요? 이거? 버섯?
먹지 뭐.
그럼 나 체력 먹는다.
조금이라도 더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체력 먹는다.
먹던 거 먹어야겠다.
최대한 빨리 오시고.
하고
바닥은 피해야죠.
법사 어딨노?
제 옆에요.
법사 깃털.
바닥은 피해야죠.
취약 사거리가 안 나왔어요?
내가 뒤로 빠지면서 딱 안 나왔어.
어,
이거 피하다가.
바닥은 피해야죠.
타겟 바꿔요. 저 피 많은 애로.
바닥은 피해야죠.
이거. 네. 그래도 투타겟이 좀 더 낫지 않았을까? 아닌가?
바닥은 피해야죠.
야, 씨. 누가 내 옆에 깔았냐.
아,
아, 이거 오프닝에 물량 먹어도 됐겠네. 나 안 올 줄 알고 안 먹었는데.
어, 무조건 오지. 되게 오래 걸려.
바닥은 피해야죠.
절명은 일단 교만 보고 있을게요. 위험하면 쓰고 아니면 안 쓰고.
하는 게 낫긴 한데. 한번 해볼게요.
일단 바로 들어갈 거라서. 바로 끝.
다 끝이야.
네. 쓸까요? 절명?
맘대로 하세요. 써도 돼.
써도 될 것 같은데. 아,
공짜.
차단해야죠.
블러드 올려주면 그때 나는 물량 먹고 풀기 할게요.
차단해야죠. 충격파.
8초 뒤에 올릴 거야.
네. 지금?
다른 거 끝나면 올릴 거고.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도적짤.
내가 봤어.
충격파. 공포 나왔다.
이거 안 봐, 안 봐, 안 봐. 아, 이거네. 오, 괜찮네, 이거.
나이스.
차단, 차단해야죠.
살짝 수신님하고 오케이 오케이.
마른 쪽으로 갈게요.
오케이.
차단,
여기서 왼쪽으로 갈게요.
도적짤? 도적짤.
네.
랜드 바라보고 왼쪽인 거죠?
네, 우리 기준으로.
네. 한 번에 많이 가는 거 안 좋아요.
차단, 차단해야죠.
천천히 이렇게 한 발 한 발 움직이는 게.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이번엔 술. 술.
네, 네.
충격파. 차단, 차단해야죠.
법사. 나이스. 이번 진동각 재야 돼요. 이번엔.
광역 데미지 들어옵니다.
탱짤.
충격파.
무슨 언어의 저주 걸린 것 마냥 이렇게 캐스팅이 됐지.
공포 나옵니다.
진동.
차단, 차단해야죠.
뭐 마치.
타이밍 너무 좋아갖고.
끝내자.
24단부터는 블러드를 써서 한번 봐야겠다.
이렇게 해야겠다. 날리 갔다 와요. 번역 줬어요.
그렇게.
너무 긴장하지 말고 편하게 해, 편하게.
아, 그렇지. 당연하지.
배제를 해놓은 게 낫겠죠?
아까 이미 우리 7시 50분에 티르노가 있던데. 에드워드.
연습했어요.
저 깡신 가서 하고 있었는데.
불렀고.
오케이.
눌렀어요 이거?
아니, 안
안
이거 눌렀어요.
눌렀어요.
눌렀어, 안 눌렀어.
저
제가 누를게요.
예, 예.
대기. 다 오면 어글 잡을게.
지금 와가지고.
얼음에 한 대 맞는다.
아, 나 이거 얼마?
혹시 어디 간지 봤어요?
저는 못 봤어요.
오른쪽이요.
오케이.
아니, 틱템도 안 들어오고 그냥 깨물기에 바로 도작 터졌네.
차단, 차단해야죠.
추격자 이거 끊어줘야겠다. 그거 소작이 아니고 어글 튀어서 그런 걸 거예요, 아마.
뭔 소림?
아, 그러네.
딜을 안 했는데.
그냥 오자마자 깨물렸어.
응.
아까.
아, 그래요?
깨물기 맞아요.
저 거짓 정보.
왜냐면 내가 어그를 못 잡았거든. 뭐, 이거 문 옆에 있어가지고.
아니, 아니야, 치지도 않았다니까, 한 대도.
그러니까 이제.
그러면은 저게 1억을이 나라고.
아, 근데 조드를 봤어야 되는. 아, 히로그릴 수도 있겠다.
아 씨발 뭐야?
화보.
뭐야.
나한테 그게 올 리가 없을 텐데. 어그를 안 잡았어도.
저거 해놔가지고 바로 부활하는.
근데 일단 뭐 끝났으니까 일단 얘기해.
바로 해놨는데.
네, 일어나요. 이거 눌렀어요.
네, 눌렀어요.
가 있는 곳마다 브레스 쓰고 있네.
6층.
피해가면 브레스 쓰고.
너무 많아. 그랬어. 왠지 꽃 같은데.
위에,
정답꽃.
쐐기 나방 딜.
자군.
하고,
차단해야죠.
자군이라 전방 어쩔 수 없어요. 알아서 피해야 돼.
잠시만요.
아씨.
찾았나?
응, 여기, 라인.
차단해야죠.
오케이.
다음 물이 교만일 수 있어요?
앞에서 살짝만 탐할게요. 다음 그만이겠다.
네. 이거는 그냥 계속 탐하 계세요. 우리 갈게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퍼센트 좀 부족해서 가는 그건가? 50 몇 프로?
몰라요.
극비 같은데 얘가
네, 아마, 음,
저 우리 부른 게, 모자르게 갈 거예요.
바닥은 피해야죠.
음.
음,
58%인가 그걸로 가는. 계정 꺼낼게요.
쫄을 밖으로 빼세요.
바로 한 5초.
바닥은 피해야죠.
아군,
브레스.
지금 여기 좀 집어넣을게.
해정 그리고
무적, 자객.
바닥은 피해야죠.
에라이.
쫄을 밖으로 빼세요.
에라이.
바닥은 피해야죠.
그래도 교만은 이쁘게 잡을 수 있겠네. 파열 없이.
응,
대전 고맙다. 많이 맞아줬다.
이제 갈 시간.
난 지금 물약 먹어야겠다.
수업 줘요.
아그, 네.
쫄이에요. 겁나.
절명 있어요. 셋, 두 틱. 하나, 둘, 하나 더 봤네. 두 무리다.
머리네.
갑시다. 이거 추적자만 죽이고 가자.
그래서 가면 될 듯.
응, 갈게요. 내가 구체자. 여기도 추적자 있어요.
가는 길에 함정이.
이걸. 아, 뭐 샜다. 구체자 거.
아, 됐네.
마음 좀.
저 힘전 중.
마음 늦었다, 이거. 아.
아, 지금 힐 때문에
에어미르.
나 이거
안 돼. 응.
그냥 자른 받고.
에어미르예요.
이거 마음 무조건 빨리 봐야 됐어. 이거 힘들 끊더라도.
네요.
해제. 차단,
짤.
짤 좀.
차단해야죠.
짤짤짤.
해제.
막 해제.
짤 없어 나.
마음. 됐나?
없어졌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laughs>
아, 너무 빡세다, 이거.
차단, 차단해야죠.
봐줘요, 짤.
짤이 없었어.
어, 맞아, 맞아.
이거 원거리가 가져야겠다, 그냥 앞으로.
아니, 원글 맞아, 맞아. 우리가 봐야 돼.
이거 내가 못 봐.
어.
튕겨나가지고.
아까도 내가 그 뭐야, 반대 마비랑 같이 겹쳐가지고 살짝 컷.
아, 이거 안 좋네.
냄드 아니지?
네,
했다, 했다.
냄드야?
램드?
음.
가요?
가야지 뭐.
이거 뭐 옆에 부르고 이런 거 안 되겠지, 우리?
한 머리 니오자우로 되지 않나?
갈게요, 일단. 아.
그냥 가요?
없으면 뭐 어쩔 수 없어. 일단 나도 구
농심 뭐 여기다 쓸까요? 40.
그냥 바로 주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 아.
차단, 차단해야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차단, 차단해야죠.
색칠.
경로에서 빠지세요.
있는 거. 이거 후목.
차단, 차단해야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가요.
오, 너무 아파.
블러드.
뭐.
소목 없음.
경로에서 빠지세요.
마비.
차단, 차단해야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테두리.
백, 아,
테두리.
차단, 차단해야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차단, 차단해야죠.
절명 써버려서 다음번 쫄 나올 때 개인 생존기 좀 주세요. 마비.
소목, 오케이.
겹쳤네. 다음 거는 뭐 실명 봐주세요.
경로에서 빠지세요.
아니다, 그냥 변이도 있고 뭐.
차단, 차단해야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터질 때 개인 생각이 좀 올려줘요. 이거 그리고 색칠
한번,
색칠 안 된 거.
안 돼 있는 거.
소목.
경로에서 빠지세요.
시돌각 잡아요, 법사.
차단, 차단해야죠. 경로에서 빠지세요.
나이스. 잘 넘겼다. 마비.
앞에 3개 잡고 갈 거죠?
근데
차단, 차단해야죠.
내려가서.
경로에서 빠지세요.
교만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잡아야 돼. 진짜 잡기 싫은데.
기다려.
어허.
부활.
아, 이걸 맞네.
지능 올려줘요.
밥 먹고 있어요 지금.
네,
그럴 시간 안 될걸? 바로 열릴 거라서.
그냥 내려가야 돼. 밥
안 되나?
그냥.
먹지 마요. 그냥 먹지 마요.
그냥 가자.
안 되네.
그거 필요 없음.
탱짤.
자, 음식 1초도 안 줄여줘.
악은,
차단, 차단해야죠.
도적.
차단, 차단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피 좀 맞추고 그만 나와요. 바로 많이 남았어요. 아마 안 털릴 듯?
많이 남았어. 40초 넘게 남았어.
안 털릴 거고. 대정이 좀 살아있네.
확인.
근데 자극 있어요.
네.
벌을 안 잡고 그냥 좌우를 잡을게요.
이름 돼요?
네.
근데 그 냄드압 두 무리 할 때 거기까지는 로밍 안 다니나?
벌 안 잡고 좌우 마비하고 지나갈 거라서 상관없어요.
뭐 뿌묵이나 뭐 마비나 뭐 이런 거 하면은 되게
네, 매제하고 갈 거라서.
음,
이거 어글 조심해야 돼요. 진짜 약해 어글. 나 짜비번으로 부른다 이거.
여기까지 오면 때릴 거야. 뭐.
휘력을 튀었다. 좀만 팰게요 내가. 대기. 아무도 뭐 치지 마요.
이름 줄게요.
차단, 차단해야죠.
갑시다.
아군,
네, 잘 가요.
진짜 바닥 알아서 봐야 돼.
차단, 차단해야죠.
도적, 아, 법사, 거기 바닥. 예.
보고 있어.
차단, 차단해야죠.
끊을 수 있나? 아, 이거 이어졌네.
아, 안 끊겨.
이거 못 끊긴다.
안 끊겨, 안 끊겨.
됐어.
힐 좀 줄게요. 맨 끝에 한 무리만 할 거예요. 맨 끝에 한 무리. 맨 끝에 한 무리랑 그 옆에 우리
볼 온다, 볼 온다.
저런다.
가시죠.
이거 매제 안 할 거 잘 들어요. 이거 맨 끝에 일단 가봐요. 여기부터 줘봐요.
네.
가면서 막.
여기랑 우리 원래 냄새 잡고 하는 그 조그만 애들이랑 두 마리 있는 데 있잖아요. 그렇게 할 거예요.
네.
쭉 와. 얘는 안 잡아. 얘 안 잡아.
네.
얘 데리고 갈 거야. 그리고
네. 아, 데리고 간다고?
네, 데리고 간다고.
이털로 안 하세요? 그냥 가자.
네. 그냥 오고 자리 잡으면 바로 자원 써주고. 딸 처음에 이거 그냥 뭐 술사랑 도저히 봐줘요. 나 못 볼 것 같아서.
차단, 차단해야죠.
일단 법사 먼저 봐.
자군?
점프 뛰지 마요. 엔간하면. 위에 저 애드나면 안 돼.
차단, 차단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짤 한 번만, 짤 한 번.
봤어요, 내가.
짤 하나 더.
차단, 차단해야죠.
도적 자객.
차단해야죠.
팽 봐야 됨.
짤, 짤.
도적 자객. 오케이.
하나.
이거까지.
술사 일로 좀 와요, 저한테. 술사 자객.
아직이야? 어.
조드도 일로 좀 와봐. 범역 줄게. 이거 우르솔 깔아. 태풍.
갖고 놨음. 정스게.
바로 써. 이거 중첩 좀 봐야. 뭐야 이거.
파열.
괜춘, 괜춘, 괜춘.
괜찮아, 괜찮아. 할만해.
음.
10, 12초?
저만 알아서 피해야 될 듯.
생석각 다 재고 생존기 다 재야 돼요.
저 하나도 없어요. 치물 생각.
이것만 하면 이거 된다. 이것만 하면 돼. 게이지 많이 채웠어. 없다, 아무것도 없다고? 치물도 없어요? 시돌각 잡아줘.
치물 없음, 치물 없음, 치물.
나도 없음 지금.
좀만 더 붙어요.
네. 저 시스템이 잘 안 보여.
자극.
역을 조금 더 주세요. 다 들어와요. 제 거 힌트 다 쓸 테니까.
생힐 보지 마요. 그냥 알로 터뜨릴게요.
네. 법사한테 줬어, 지금.
네. 우리 자극 들어가자. 자극 들어가자. 자극 들어가자.
난 가요.
두 팀만 버텨봐. 아이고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알라 터뜨릴 거예요. 됐다. 바로 가요. 물약 있으면 먹어줘.
응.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뭉쳐있지 마요, 원거리. 시간 지날수록 피하기 힘들어져요. 적당히 상계해놔야 돼.
짝꿍과 떨어지세요. 잡으세요. 바닥은 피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차단, 차단해야죠.
나이스 잘.
바닥은 피해야죠.
내일은 블러드 26초인데 어떻게 할 거예요?
쫄 잡으세요.
이거 저도 풀게 맞음?
바닥은 피해야죠.
안 맞음.
안 맞아요. 이거 징표 나이.
쪼레다 쓸까요? 아니면은 그냥 오자마자 올릴까요?
쪼레다 쓰자. 쪼레다 쓰죠. 네, 쪼레다 쓰고.
바닥은 피해야죠.
내가 이거 그냥 냄드 씁시다. 냄드 160만이면 너무 많이 남았는데?
차단, 바닥은 피해야죠.
아, 오케이. 냄새 써요. 바로 맞춰 써요, 알아서.
그냥 오자마자 올릴 거예요.
네, 오자마자 올려 그럼. 아까 빅풀에서 물량 먹었으면 지금 왔을 거예요. 확인하고.
쫄 잡으세요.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아, 나만 봐.
다음 주에 술사밖에 없다. 술사밖에 없어. 너 그냥 낙겁 줘 이거.
바닥은 피해야죠.
응.
바닥은 피해야죠.
우리도 쓰고 나가도 돼. 태풍 쓰고 써도 돼요. 태풍 써라 차라리.
짝꿍과 떨어지세요.
오케이.
바닥은 피해야죠. 쫄 잡으세요. 차단, 차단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거기 못 가서 여기서 내가 축전 이렇게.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바닥은 피해야죠.
짝꿍과 떨어지세요.
아, 네.
바닥은 피해야죠.
36만 좀만 집중해요. 바닥 한 번만 더 펴면 돼.
바닥은 피해야죠. 쫄 잡으세요.
바닥 바닥.
바로 지금
바닥은
수 거기 바닥.
왔는데 아낄 거임. 쪼레다
피해야죠.
털지 마, 털지 마, 털지 마.
쓸 거임. 응.
바닥은 피해야죠.
나 나갈게요 그냥. 이거 마무리 되죠?
돼요, 돼요.
바닥은
불 깔아드릴게요.
나도 피해야겠다.
피해야죠.
나 힐도 필요 없어 지금.
이거
네, 나도 딜함.
바닥은 피해야죠.
우리 이넴 가는 길로 가서 잡을 거죠?
바닥은 피해야죠.
아까 왔던 길?
네.
응.
대기. 쟤네까지 볼 거야. 저 차단 봐야 되는 애까지.
벌, 어떻게?
벌 매주 할 거임?
아니, 뒤로 뺄 거야. 뒤로 뺄 거야. 사슴뿔 처음에 술사가 봐. 뒤로 뺄 거야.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더 뒤로 가. 나 힐만 좀 줘요.
차단, 차단해야죠.
자군.
없어, 5초. 지금?
응.
차단, 차단해야죠.
이거 잡으면 98%.
네.
차단, 차단해야죠.
도적자기, 도적자기. 나 죽겠다 이거.
법사 자격도 일단 깔아.
일단 술사자기. 끝나고 조드카 바로 줘. 나 알라르 없다.
지금?
해골 아직 안 죽었어요.
차단, 차단해야죠.
날짜 오케이. 피하고.
차단, 차단해야죠.
하나 죽었고.
축전 주세요. 축전. 바로 언제 와?
39초 많이 남았어.
이거 바로 없이 잡고. 잠깐만,
둘.
저 하나 매주하고
나 이거
털 들어갔어.
붙이면은 될 것 같은데?
탱커 깃털.
그럴 거야 지금.
응.
해골. 이거 1.54인데? 이거 괜찮아? 게이지?
하나 더.
하나 더 저거 땡겨야 돼요.
땡겨야 돼?
바로 옴, 바로 옴 이제.
아군.
자본 좋았고.
거의 다 왔어.
있는 거 다 털어봐. 물약 있는지 확인하고.
이거 탱커 앞으로 모일까 좀?
아니, 좀 모여봐요. 좀 모여봐.
어, 날지 말자.
15초.
어? 편 넣을게.
됐어, 됐어, 됐어.
하나 죽였다 절명으로.
나이스.
야, 씨.
네.
아, 나이스.
나이스.
빨리 치워.